힘찬 찬양이 저희에게도 은혜가 되고 힘이 되어 주님만 의지하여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요? 예. 은혜의 찬양 감사합니다. 찬양에 힘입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주일입니다. 행복한 주일입니다. 지난주에 부흥회를 3일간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왕십리중앙교회 양의선 목사님 모시고 3일 동안 행복한 성도, 행복한 교회라는 주제로 말씀 은혜 나누었습니다. 제 목회의 지향점이 있다면 행복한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목사 때부터 주일날 교회에서 만나시는 성도님들을 만나면 항상 그렇게 인사했어요. 행복한 주일 되세요. 행복한 주일 되세요. 늘 그렇게 인사했습니다. 주일이 행복해야 합니다. 그래야 주일이 기다려주지요. 그렇죠? 나중에 천국 가서만 행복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주 드리는 이 주일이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 어떻게 하면 그러면 주일이 행복할까요? 공짜로 국수 주면 행복할까요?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 보고 싶은 사람 만나면 행복할까요? 예, 다 행복하겠지만 우리 주님 만나는 것이 가장 행복하지요. 우리 주님 만나기 위해서 이 예배의 자리 모두 참석했습니다. 맞죠? 예, 오늘 예배 시간, 이 주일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셔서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과 행복에 가득 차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시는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종교개혁 주일이죠. 예, 종교개혁 주일은 1517년 10월 31일 날 독일의 성직자였던 마르틴 루터가 부패한 가톨릭 교회에 맞서서 성경적이지 않은 교회의 잘못을 고발한 것을 기념하는 날이죠. 당시 교황이었던 레오 10세는 성 베드로 성당을 짓다가 재정이 부족하자 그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서 면죄부, 면벌부를 발행했죠. 면죄부라고 말하지만 요즘은 면벌부라고 가르친다고 하네요. 죄를 면해주는 것이 아니라 벌을 면해주니까 면벌부가 맞는 표현이겠죠. 아무리 죄를 지어도 이 면죄부, 면벌부만 사면 죄가 사해진다고 교황이 공식적으로 선포하고 적극적으로 독려했던 것이죠. 처음에는 양피지에 손으로 써서 팔았는데 인쇄술이 발달하자 기계로 찍어서 인쇄해서 대량으로 판매했습니다. 인쇄된 종이 쪼가리 한 장 사면 죄가 벌이 사해진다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일들을 버젓이 자행하고 있었던 거죠.
이 일에 분노했던 루터는 비텐베르그 대학의 성당의 문에다가 95개 조의 반박문을 붙이고 이 면벌부는 성경적이지 않은 잘못된 교리라고 조목조목 반박했던 거죠. 그리고 이 일의 시발점으로 종교개혁이 시작되었던 거죠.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에서는 이날을 기념해서 매년 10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루터가 이 종교개혁을 시작할 때에 그의 신조로 삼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로마서 11장 17절의 말씀인데요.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면죄부로 말미암아 살리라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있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 늘 아멘이라고 얘기하지만 내 믿음이 어디 있나 한번 살펴보아야겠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믿음이 나에게 정말 있는 건 맞는지, 그 믿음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며 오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봉독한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은 믿음장이라고 부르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지요. 오늘 본문 히브리서 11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말했지만 헬라어 원어상으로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이 없이는요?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두 가지가 나왔죠. 첫 번째, 그가 계신 것을 믿는 것이요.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것, 이 두 가지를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져야 할 첫 번째 믿음은 그러므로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는 것이요. 반드시 그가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 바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죠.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믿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말씀하죠. 야웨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who I am. 바로 나는 존재하는 자다. 나는 있는 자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우리에게 반문하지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믿지요. 보이지 않는 것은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너무 작아도 보이지 않고요. 또 너무 커도 볼 수가 없지요. 듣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없고 너무 또 높은 주파수의 소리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극히 제한된 것을 보고 들을 뿐이죠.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개미가 지나가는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개미가 떼를 지어 지나갈 때 우리가 살 수 있겠습니까? 모기가 날아가는 소리가 크게 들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밤중에 잠을 잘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까? 안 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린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에, 귀에 들리지 않기에 우리는 편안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지요. 모든 것이 다 보인다면 얼마나 복잡한 인생을 살게 될까요?
우리의 오감은 지극히 제한적이고 불완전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런데요, 내 눈에 보이지 않기에, 내 눈에 들리지 않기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단정하며 살아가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오감으로 인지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오감으로 인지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죠. 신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볼 수 있다면, 들을 수 있다면, 만질 수 있다면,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은 물질에 불과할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 신이시기에 만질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들리지 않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것이 믿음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악이 득세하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이 분명하다라고 말하죠. 악한 사람이 득세해서 선한 사람을 괴롭히고 강한 사람이 그 강한 힘으로 약한 사람을 괴롭힐 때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저런 사람들 그냥 놔두는 걸까? 하나님이 없는 것이 분명해. 그렇게 단정 짓습니다. 또 요즘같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연일 계속되는 뉴스에 정말 마음이 아픈데 이걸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우리에게 묻지요. 또 홍수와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로 인해서 수많은 희생자들이 나올 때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저 무고한 사람들을 왜 저렇게 죽이셔야 했을까? 희생당해야 했을까? 그렇게 생각하시오. 그러면서 또 하나님이 없는 것이 분명해. 그렇게 말하죠. 이쯤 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문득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 걸까? 하나님이 있는 게 맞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요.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의심할 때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분명히 증명해 주는 것을 신존재 증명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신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많은 논리를 폈죠. 하나님의 계심을 증명해 왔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생각이요. 우리 안에 모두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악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하고 착한 사람은 상을 받아야 하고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괴롭힐 때 그것을 막아줘야 한다는 그런 생각들이요. 그리고 자연재해와 전쟁 속에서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함께 눈물 흘리며 아파하는 그런 마음이요. 그 마음 어디서 온 걸까요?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그 마음. 우리 마음에서 저절로 생겨난 걸까요?
우리 마음에서 각자 저절로 생겨난 것이라면 어떻게 사람들마다 한결같이 그렇게 똑같이 생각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악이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 짓밟는 건 당연하다고, 그것이 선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우리의 마음을 자세히 살펴보면 누구나가 다 똑같은 한결같은 마음 가지고 산다는 거죠. 약한 자가 보호받아야 한다고, 선한 사람이 악한 사람 이겨야 한다고, 고통당하는 자가 위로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죠. 우리가 가진 이 동일한 생각, 한결같은 그 마음이요, 우리 각자의 것이 아니라는 증거죠. 우리의 각자로부터 나왔다면 다 사람마다 의견이 달라야 하는데 우리 모두 다 한결같이 동일한 마음 갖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럼 이 마음 누구의 것일까요? 로마서 1장 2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창조 세계 안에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물을 바라볼 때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요즘 같은 계절이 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붉게 물든 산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또 떠가는 구름을 하염없이 바라보세요. 그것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는지요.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근데 거기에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이 계시다고요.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믿음의 눈을 들면 그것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성품이 모든 천하 만물에 담겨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에게도 담겨져 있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악한 자를 멀리하고 선한 자를 가까이 하려는 그런 마음들, 약한 사람 보호하고 고통당하는 자에게 눈물을 닦아주며 위로하려는 그런 한결같은 마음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우리 마음에 있는 선한 양심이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것이기에 우리는 선한 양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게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없는 것처럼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고 착한 사람이 괴로움 당할 때, 천재지변으로 아픔 당하며 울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성품이요, 그 선한 마음이 약한 자를 품어 안도록 하고 눈물을 닦아주도록 하고, 그러므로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 가운데 밝히 드러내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전히 우리에게도 안 보이죠. 안 들려요. 보잘것없는 믿음이기에 눈앞에 펼쳐진 상황 앞에서 우리는 망설이게 되고 갈등하게 되고 숨고 싶은 그런 삶의 자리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남겨주신 하나님의 성품, 그것을 붙들어야 합니다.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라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맡겨주셨으니 그것 의지하고 붙잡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때 비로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게 될 거예요. 우리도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고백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조상들은 다 그런 삶을 살아간 사람들이죠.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모두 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반문할 때에 그 세상 사람들에 맞서서 묵묵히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성품에 순종해서 묵묵히 하나님 섬기는 삶을 살아낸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낸 사람들이지 않느냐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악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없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확신하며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양심으로 세상을 살아내야 하는 거죠. 악한 세상 속에서 결코 악으로 세상을 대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분을 품는 자에게 똑같이 분노의 칼을 휘둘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고통받고 연약한 자를 찾아가 그들의 삶을 위로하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어야만 하는 그런 신앙적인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주변에 아파하는 사람이 있다면 갈등하지 마시고 본척만척 외면하지 마시고 함께 아파하는 그 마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믿고 찾아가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와 그 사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함께 목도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이 시선, 이 믿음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 우리 안에 담아두신 하나님의 성품을 꺼집어내어서 약한 자를 도와주고 선한 양심을 펼쳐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라는 것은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요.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상 주신다고요. 여기 찾는다라는 말은 탐색한다, 면밀히 조사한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현재 분사로 쓰여 있어서 한 번 찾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찾는 것, 면밀히 탐색하는 것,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계속 반복해서 탐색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릴 때 가면 어릴 때 이맘때 소풍을 늘 가죠. 예. 들로 산으로 소풍을 가서 늘 하는 것이 있는데 보물찾기를 합니다. 점심을 먹고 선생님이 먼저 가서 숨겨놓은 보물을 찾는 거죠. 여러분들 보물찾기 해보셨어요? 예. 보물찾기 잘 하십니까? 이번에 교구 친교회 야유회 나가셨을 때에 교구별로 나가서 보물찾기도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저는 보물찾기를 잘 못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잘 찾으려고 해도 잘 안 찾아지더라고요. 돌멩이를 들춰봐도 풀숲을 헤쳐보아도 나무 뒤를 보아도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늘 보물찾기 하고 나면 선생님 찾아가서 너무 깊이 숨기셨다고, 어디 숨기신 거냐고 알려달라고 그렇게 하소연하곤 했죠. 근데요, 제가 목사가 되고 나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교구 식구들을 모시고 보물찾기 하러 가서 보물을 숨기는데요, 보물을 숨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보물을 숨기는 사람은요, 절대 보물을 깊은 곳에 숨기지 않습니다. 왜요? 보물은 찾지 말라고 숨겨놓는 것이 아니라 찾으라고 숨겨놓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찾기 쉬운 곳에 다 숨겨놓아요. 상품 주라고 숨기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숨겨놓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숨었다는 이야기죠. 하나님 왜 숨으셨다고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려고 숨으셨어요. 그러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깊이 숨지 않으셨습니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서 답답하고 아쉽고 좌절 속에 있지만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는다는 거죠. 가까이 계십니다. 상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눈을 들면 온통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문제에 가려, 근심에 가려 주님이 보이지 않을 뿐인 거죠. 어려운 일 생기면 기쁨은 온데간데 없고 눈을 들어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크게 불러도 대답이 없으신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어요. 그때 주님이 우리와 보물찾기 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를 찾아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무엇을 감추고요? 선물을 감추고요. 하나님께서 상을 감추시고 우리를 찾아달라, 자신을 찾아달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계시단 그 하나님이 라는 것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할 것이고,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찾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상 주시려고 숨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복음서 본문이 누가복음 18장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었는데 그 재판장에게 한 과부가 와서 자신의 소원을 청합니다. 원한을 풀어달라고 호소하지요. 재판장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재판장이었기 때문에 이 여인의 호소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무시합니다. 하지만 과부의 호소가 계속되자 괴로움 당하는 것이 싫어서 귀찮아서 이 여인의 호소를 들어주고 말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로 말씀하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계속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지만 속히 원한을 풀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지만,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본다는 거예요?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보지 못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요. 우리가 기도해서 얻지 못하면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진심으로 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다 잊고 있고 곁에 계신 주님이 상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다 잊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것이죠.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이 있노라 하고 예배당에 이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한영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지 않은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늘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연약해져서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좌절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조차도 우리에게 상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다리시던 주님이심을 확신으로 믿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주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더 큰 것으로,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며 사랑한다 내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믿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기 위하여 옆에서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이 말씀 의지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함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주께서 약속하신 모든 상으로 채움받으시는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믿음이 부족함을 이 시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께서 언제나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익히 들어왔지만 우리 앞에 닥친 문제 앞에서 우리는 주저하고 없는 것처럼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 망연자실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이심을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고 간구할 때에 모든 기도에 응답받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행복으로 가득 찬 신앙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